안녕하세요. 다육이 별당입니다. 너무너무 추워졌어요. 그래서 지금 밖에서 잠시 걸이대를 내다봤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온도계를 내다봤어요. 지금 9시 11분이었고 실내에서 25도였던 온도계가 지금 10분 안 됐을 때 11도까지 내려가는데 갑자기 화분들을 만져보면 화분들의 냉기가 너무너무 화분 표면이 너무너무 차갑습니다. 우선 저는 저의 걸이대에 있었던 수연하고 라울하고 드렸고요. 여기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제스타가 있는데 이 제스타도 드려줘야 될 것 같아요. 바람이 엄청 차갑고 더 세게 불고 있어요. 이 바람이 온도를 더 떨어뜨리는 것 같고 비도 계속 흩뿌리고 있습니다. 걸이대 다육이 내일 아침에 당장 곧바로 어떤 데미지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걱정되는 다육이들, 라울, 수연, 저한테는 에오니움 속이 없기 때문에 챙길 에오니움 속은 없고 분갈이 한지 얘가 2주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요 아이 제스타 분갈이 한지 얼마 안 된 다육이만이라도 지금 베란다로 드리려고 합니다. 단도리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나머지 다육이들은 거치대를 해줘가지고 담요나 비닐류를 좀 씌워서 찬바람이라도 막아줘 볼까 하는데 너무 빨리 급작스럽게 추위가 찾아와서 너무 당혹스럽네요. 빨리 거치대를 설치하고 바람막이라도 해봐 줘야겠습니다. 남편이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아이 학원에 데리러 가야겠다고 말하니까 저는 다육이 걱정에 먼저 <laughs> 장롱에서 무릎 담요 끝내고 비닐 겹 해가지고 지금 걸이대 두 개밖에 안 돼서 덮어주기는 크게 번거로운 일이 아닌데요. 비를 많이 맞았어가지고 그리고 밤새 바람이 좀 세차게 불 것 같은데요. 더 단도리를 해줘서 이 밤을 한번 보내보려고 합니다. 갑자기 추워져서 덮어주는 쪽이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 덮어줍니다. 오랜만에 베란다에 다육이가 들어와 있네요.
마음으로는 11월 하반기 혹은 12월 중순 정도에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급히 요 아이들 미니 염자가 두 포트 있었는데 한 포트는 keeping장에 데려가 있고, 요 아이 한참 이쁜데 오늘 온도가 급 하강하면서 더 색깔이 진해졌죠. 그리고 라울은 오늘 아침에 탄력 강도 10이라고 자랑했었는데 지금 아침에는 단단했는데요. 지금은 얼얼한 바람기에 얘가 조금 시들시들합니다. 아침에 건강함과는 좀 다른 느낌의 얘는 들이길 잘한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제스타는 분갈이 해준 지 얼마 안 된 점이 걱정이 돼서 드렸고요. 수연 두 포트, 요 아이는 참 예쁜데요. 이 폭풍우 치는 밤에도 예쁨은 여전합니다. 곁가지 하나가 이렇게 2년 후에 예뻐질 거라고는 상상도 안 했는데 본 포트는 요즘 시름시름하고 곁가지였던 요 아이가 예쁜 수연의 자리를 차지하고 저한테 큰 기쁨을 줍니다. 요 아이는 수연은 수연이로되 어디 하나 정돈된 얼굴이 없네요. 그래도 지켜야 되니까 베란다에 데려와서 요 아이들 내일 좀 찾아지면 내보내줄 건데요. 이렇게 저는 베란다 안으로 드릴 다육이는 드렸고요. 걸이대는 속에 무릎 담요랑 밖에 비닐을 덮어주는 것으로 오늘 밤을 지나보려 하는데요. 예쁘게 잘 키운 다육이 지켜줘야 합니다. <laughs> 아이고, 이젠 또 애 데리러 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밤 무탈하게 지나고요. 내일은 이 차가운 냉기가 좀 잦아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건강한 무사히 잘 있었다는 다육이 소식으로 또 뵐게요.